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저희가 퇴근하려고요. 그런데 저 아까 그 밖에서부터 갑자기 향이 너무 진한 거예요. 응? 향이 날 게 없는데? 꽃이 없는데? 에랑가스는 져가는데? 벌보필름은 향이 없는데? 와, 에랑기스, 에랑기스. 와, 이 향을 어떻게 말해요? 막 대놓고 나 향 나요 막 이러면서 이러는데, 이거 향을 중간중간에 제가 맡았어도 이렇게 많이 못 맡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와, 거실, 그러니까 여기가 룸이 제법 크거든요. 이 룸에서 저 밖에 거실에 마지막 그 손님 마치고 나왔는데 갑자기 향이 나서요. 와, 어, 꽃이 없는데 설마 저 호접란이 향이 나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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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이상한가 봐. 벌보필름도 아니야. 벌보필름은 향이 별로 없어. 있다고 해도 이 향이 아니야. 와, 벌보도 많이 나네요. 이게 지금 마지막까지 다 폈거든요. 어머, 벌보도 많이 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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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지금은 단연 에랑기스예요. 이거는 에랑기스 비로바입니다. 제가 별빛이 내린다 이러니까 <laughs> 언니들 주문하면서 이거 예, 비로바요 이러면은 에랑 저 별빛이 내린다죠 이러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벽면이 하얘니까요. 네네네. 이거를 뭘로 한번 가려볼까요? 안 하얀 걸로. 자, 수영, 수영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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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요. 꽃이. 어, 이거 우리 조카가 가져간다고 그랬는데, 이거 너무 이쁘다고, 어, 조카가 가져간다 했는데 주신 분이 싫어하지 않을까? 아니, 그분은 그렇지는 않아. 나누, 나눔하려고 주신 거야. 이랬거든요. 네네. 아, 집에 가기 싫은데요? 어떡하죠? 뻥 뚫려요. 막 몸과 마음이 뻥 뚫려요. 여러분들도 필요한 하루 이렇게 집에 있는 화초의 향으로 음, 피로를 날려보내세요. 네네네네. 음, 벌보도 향이 너무 좋아요. 벌보가 향이 제법 나는데요. 설마 저 향이 묻어서 그럴까요? 와, 이게 마지막 지금 이게, 예, 피었어요. 칼라가 다르죠. 이렇게 져가는 것은 어때요? 칼라가? 네, 요리 되죠. 와, 아까 꼼지락꼼지락 이거 분갈이 했거든요. 예쁘죠? 예. 카틀레야 브라질리언 주엘이라고. 예, 예.
네네. 해그린 퇴근합니다. 저기까지 빨간 불이어서 잠시 탁 켰는데요. 파란 불로 탁 바뀌었어요. 네. 네, 쭉 빨간 불이었었어요. 근데 요 하나만 파란 불로 켜서 또 여러분들 운전하면서 제가 이런 거 킨다고 걱정하실까봐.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쨌든 편한 밤 되시고요. 아, 너무 향이 좋아서 그걸 맡고 나오는데 되게 필요했었어요. 아까 양쪽 팔이 그, 그 뇌졸중 환자들이 갑자기 손을 올리면 손이 툭 떨어지거든요. 그러듯이 양손이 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제 좀 호전이라는 것도 있고 실장님이 좀 많이 만져줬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 두 팔이 뒤로 제껴지면서 완전 힘이 없더라고요. 이거 뭐지? 이러고 이제 어쨌든 지금 마지막 일을 마쳤는데 갑자기 퇴근하려니까 향이 너무 많이 나. 그걸 한참 향을 맡고 나오니까 뭐라 그래야 돼요? 좀 사람이 뾰로롱 살아난다 그래야 돼요? 아니 금세 거짓말처럼 야, 나 팔에 힘이 없다, 죽겠다 죽겠다 이랬는데 그거 맞고 나니까 지금 엄청 기운이 솟아요. 그래서 어쨌든 향이라는 것은 향이 아로마 테라피라는 뜻이 향기요법이라는 뜻이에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서 키우고 있는 화초 자체가 여러분들 향기 테라피예요. 그래서 이 향을 맡아서 참 좋다, 단순하게 좋은 게 아니고요. 뭐라 그래야 돼요? 그게 이제 몸속까지 내 몸속으로 들어와서, 예, 분자가 꽃이라는 향기라는 분자가 내 몸속에 들어오거든요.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러면서 몸이 치유되는 게 있어요. 물론 캠식물이라든가 뭐 호접처럼 그 뒷면에서 저녁이 되면 기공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실상 그 아이들이 기공을 열어서 산소를 내뿜는다는 거는 그 아이가 거실에서 나하고 같이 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베란다 확장 공사 하신 분들은 그렇겠지만 저희가 이제 아니거든요. 아닌 분들도 많잖아요. 그럴 때에는 될 수 있으면 저는 꽃은 끌어안고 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신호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저질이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만 하잖아요. 그죠? 저희는 또 사람을 치유하는 일을 하다 보니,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돼요. 지금은 십육 도예요. 차 안의 온도가 아니고요. 밖의 온도를 차에서 온도계로 감지하는 시스템이니까요. 지금 밖의 온도가 십육 도입니다. 새벽 온도는 얼마나 될까요? 주야, 주야 밤낮 그 기온차가 십 도이면, 어, 십 도를 주면 애들이 저온을 입고 참 좋은데요. 지금 낮 온도는 저희가 이십 몇 도 된 것 같아요. 아까 출발하려고 볼 때도 지하에서 이십이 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이 도, 십 몇 도, 뭐 십삼 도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요? 밤에.
네, 퇴근해서 밥 먹고 뒹굴뒹굴 하다가 이게 이제 왈케리아나를 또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서 잠깐 설명드리고, 네, 이게 지금 삼 일째죠. 예, 요 안으로 립이 싹 말렸죠. 빨리 질라나요, 이 아이가? 음, 음, 음. 이렇게 되었어요. 삼 일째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만큼 길어지네요. 네. 그래서 왈케리아나를 꺼내놓으니까 이렇게 제가 많았었나요? <laughs> 그러고 나니까 저기도 있네요. 교배도 있네요. 네네네. 그런데 이 아이 보시겠어요? 네, 프리물리엄. 네, 파피오페들럼, 프리물리엄, 알바, 알붐. 음. 네. 예쁘지요? 어, 신기하죠, 이 아이들은. 네네네. 그래서, 어, 이 아이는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하루가 이렇게 저 밑에 하고, 어, 왠지 좀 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음, 습도 오십일 도, 온도 이십육 도. 요 며칠 부산이 좀 따뜻하네요, 또. 네네네네. 음, 빛이 좀 사라졌고요. 밤에 촬영하면 창에 제가 보여요, 제 모습이. 향기란 황금 브로치. 네, 그래서 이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왈케리아나 열여덟 벌브, 스무 벌브 가까이 되는 왈케리아나 교배. 그 다음에 예, 스프라이트, 황금복륜 호저, 비바체. 뒤에는 어, 구타타 알바, 하리소나다, 퍼프락타, 예, 딕바이아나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어, 아침 브이로그 대신 저녁 브이로그 해봅니다. 이 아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네네. 잘 나오고 있지요. 이런 아이들은 진짜 물 줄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요 위에서 주시면 안 돼요. 저 밑 지금 유리병, 유리병, 유리병 안에 이걸 넣어놨잖아요. 여기다 물을 조금 넣고 정말 백 퍼센트 저면관수식으로요. 네네네. 왈케리아나 삼 일째입니다. 세미알바.
네, 향 얼마나 좋게요. <laughs> 이상 해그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한 밤 되세요.